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금일 함께 살펴볼 종목 바로 유진 로봇이고요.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최근 러시아에 대한 세계적인 압박이 커지면서 코스피, 코스닥 지수 부진한 흐름 보여주고 있는 가운데, 자, 유진로봇 종목 시장 지수 대비 견조한 흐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유진로봇 종목 단 한 주라도 보유 중이신 우리 주주 여러분들, 그리고 유진로봇 종목 매수를 고려하시는 분들은요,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설명드리기 전에 제가 잠깐 요거 좀 언급을 드리고 넘어갈게요. 자, 요 고카트 자율주행 물류 로봇 고카트, 요게 지금 유럽에 수출이 되고 있는 건데, 요 지금 세계적인 인증을 받은 게 전 세계에 딱 3개밖에 없어요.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유진로봇 겁니다. 자, 요 부분 먼저 여러분들께 정말 좋은 기술이다, 자율주행에선 최고의 기술을 보유하고 있다라는 말씀 먼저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유진로봇 종목 설명드리기 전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제가 준비한 선물은 바로 4월 달에 최소 100% 이상 급등이 가능한 종목이에요. 자, 3월 무료 추천주는 바로 한신기계였고요. 자, 매수가는 5,200원 이하로 드렸고, 저도 현재 80%가 넘는 수익 중에 있습니다. 자, 3월에 한신기계 종목 놓치신 분들 위해서 4월 달에 바로 상승이 나올 한 종목을 준비했습니다. 자, 이 종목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전형적인 한신기계처럼 세력 매집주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는데요. 세력 매집주. 자, 그냥 그저 그런 세력이 아니라 바로 메이저 세력이 최근 정책적인 이슈를 받고 실적까지 더해지는 요 종목이에요. 자, 그런데 어떤 정말 좋은 이슈가 하나 있는데 요 부분까지 제가 여러분들께 파일을 같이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 종목 받아보실 분들 신청 간단합니다. 자, 위에 있는 번호 보이시죠? 010-7752-4774로 숫자 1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자, 요렇게 1번이라고 보내주신 분들 모든 분들께 다 잡으실 수 있도록 제가 드리고 있으니까, 자, 여러분들 많은 문자 기다리고 있을게요. 자, 여러분들 그래서 자, 지금 선물 관련해서 여기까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자, 3월에 놓치신 분들 4월에는 이거 절대 놓치지 마시라는 말씀 드리겠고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휴림 종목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휴림 종목이 정말 사실 좋거든요. 자, 그런데 종목 살펴보기에 앞서서, 자, 지금 시황 아무리 좋아도 유진로봇이 오늘 상한가를 갈지언정, 상한가를 갈 재료를 갖고 있을지언정 시장이 안 좋은 분위기면 주가는 떨어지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시황에 대해서 항상 귀 기울여야 되는 건데 그 부분 여러분들께 먼저 조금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종목 설명드리기에 앞서서 지금 정말 중요한 국제적인 소식을 여러분들께 먼저 언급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EU라는, EU 아시죠? 자, EU에서 러시아산 석탄에 대한 금수 등 5차 제재를 승인했다고 합니다. 자, 석탄뿐만 아니라 석유도 마찬가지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석탄, 석유를 중심으로 해서 인플레이션이 더욱더 가속화가 된다는 부분이에요. 자, 독일에 있는 총리분입니다. 자, 지금 눈 보세요. 자, 여러분들 정말 강한 의지로 5차 제재를 들어갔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장이 사실은 반등을 제대로 못하고 있는데 지금 계속해서 EU와 러시아의 갈등이 아직도 끝나지 않았다는 걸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뿐만 아니라 요 인플레이션이 결국은 원자재 가격을 급등시키죠. 계속해서 원자재 가격을 급등시키다 보니까 오늘 같은 경우에는 세계 식량 가격 지수가 전월 대비해서 12.6%가 올라서 정말 역대 최고를 갱신했다고 합니다. 자, 요런 부분들 때문에 지금도 인플레이션 관련된 종목, 오늘 남해화학도 올랐고, 자, 그런 비료 관련된 종목들이 오르고 있는 것도 현실에서 보여주는 시장 상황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에너지 관련된 종목도 사실은 앞으로도 지속적인 급등주들이 생길 수 있다라는 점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요런 시황을 토대로 여러분들께 미리 종목을 하나 잡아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 위에 있는 번호로 숫자 1만 이렇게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모든 분들께 지금 이런 상황에 관련된 종목들 보내드리도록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많이 참여 바라겠고요. 자, 여러분들 그리고 또 이 부분도 있어요. S&P에서 러시아 신용등급을 선택적 디폴트로 강등했다라고 하는 소식이죠. 자, 그런데 보시면 러시아 신용등급이 선택적 디폴트, 요거 무슨 말이지? 라는데 결국 지금은 이 말에 대해서 어려워하실 필요 없이 제가 깔끔하게 정리를 해드릴게요. 디폴트로 가기 전 거의 마지막 단계다라고 보시면 돼요. 디폴트가 뭐예요? 파산입니다. 파산. 나 돈 없어. 파산이에요. 요 파산으로 가기 직전 단계까지 지금 러시아의 신용등급이 내려갔다. 그만큼 유럽이나 미국에서 강도 높게 러시아를 제재하고 있고, 주말에 인도 같은 경우도 인도가 러시아를 지원하고 협력을 한다고 밝히자 정말 큰 후회를 할 것이다 라면서 바이든이 소리 높여 경고하기도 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장 상황 자체가 조금 어수선하면서도 언제 오를까 이 부분이 항상 고민되시겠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 이 구간이 잘 지나고 나면 결국 좋은 기업은 상승을 한다는 점, 그래서 우리는 지금 좋은 기업에 더욱더 투자를 늘리셔도 된다는 점 말씀을 드릴게요. 하지만 한 번에 막 늘리는 게 아니라 분할적으로 지금 매수하실 단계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유진로봇 본격적으로 해보려고 하는데, 자, 유진로봇 지금 보시면 자율주행 물류로봇 고카트를 선보였대요. 자, 요 고카트가 정말 세계에서 세 번째로 인정받은 그런 기술력이에요. 자, 그래서 유럽 수출 시 반드시 필요한 국제표준이 인증에 공인된 안정성으로 글로벌 경쟁력을 확보했다고 하는데, 요게 아시아에선 우리나라에 있는 유진로봇밖에 없고요. 전 세계적으로는 3개밖에 없습니다. 그만큼 기술력으로는 세계 3위권 안에 있는 자율주행 기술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지금 유진로봇이 지금 오토메이션 이쪽 분야에서는 사실 정말 강한 기술력을 갖고 있어요. 삼성전자도 뛰어든 이 시장의 전문가가 뭘 뽑았냐면 삼성전기와 유진로봇이에요. 이렇게 시가총액이 낮은 잡주가 아닌가 이런 게 생각 들 수도 있지만, 자, 정말 지금 자율주행 솔루션, 내비게이션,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거 있어요. 자율주행 종목 중에 유진로봇은 사실은 로봇 만들기로 유명하거든요. 청소기 로봇을 만들기로 유명해요. 이 청소기가 갖고 있는 기술을 한번 잘 생각해보면 뭐가 앞에 있으면 옆으로 비켜가고 다시 뒤로 가고, 이게 자율주행이에요. 카메라가 달린 걸 보고 인식을 해서 자율주행하는 기술이 유진로봇이 갖고 있는 엄청난 기술이에요. 굉장히 단순해 보이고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 보이는데 이 유진로봇이 갖고 있는 기술력만 따지더라도 사실은 엄청난 기술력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사실 휴림로봇도 정말 휴림로봇은 저는 정책주 중에는 최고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도 오르고 있죠. 이런 휴림로봇 정말 여러분들 정말 놓쳐서는 안 되는 종목 중에 또 하나기도 해요. 휴림로봇이. 자, 그런데 이 휴림로봇도 있지만, 자, 이거보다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정말 이제 기술력이잖아요. 휴림로봇도 그만큼 기술력 좋아요. 그런데 유진로봇 절대 떨어지지 않거든요. 자, 예전에 이 상승이 있었던 날, 이날 휴림로봇과 유진로봇 딱 두 개의 회사만 시간의 상한가가 나왔어요. 그런데 유진로봇은 갭이 떠버렸기 때문에 천천히 갔고, 휴림로봇은 갭이 떴는데 그걸 다 메웠기 때문에 그때부터 급등이 나온 거예요.
자, 휴림로봇, 유진로봇 둘 다 매우 좋은 회사임에는 분명하고 로봇주의 대장주가 이 둘 중에 하나에서 나오는 것은 저는 자명하다고 생각을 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차트를 한번 보시면 지금은 거의 뭐 역대급 신고가로 가려고 하는 월봉입니다. 자, 그런데 한번 주봉이나 일봉을 한번 보시면 여러분들 여기 지금 5일선, 주봉상 5일선이 따라오고 있어요. 자, 그런데 여기 지금 급등 쪽에서 매물을 한번 소화하고 가는 거예요. 근데 지지를 지금 잘하고 있잖아요. 이럴 때 보통 급등이 나오거든요. 그런데 급락이 나올 수 있어요. 예를 들면 보성파워텍, 요런 것들 급락 나오죠. 한신기계 요런 거 급락 나와요. 그런데 우리가 종목에 대해서 확실한 믿음이 있고 그리고 이제 대응할 수 있는 여러분들의 어떤 내공이 있으면 사실 이런 것들 매일마다 벌어지는 그런 이제 어떤 매매적인 포인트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주식은 결국은 좋은 기업을 오랫동안 투자하는 게 맞는데 대응을 하셔야 한다. 수익을 보고 손실을 보고 여러분들 대응을 하셔야 돼요. 자, 그렇다면 대응을 하실 때 상승이 나올 때도 있고 하락이 나올 때도 있어요. 예를 들어 여길 깨고 내려오면 정말 여기까지 내려올 수도 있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요 지지선이 사실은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항상 이런 전략을 여러분들이 갖고 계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유진로봇이 급등이 나올 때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할 것인지, 그리고 급락을 했을 때 어느 지지라인까지 내려갈 수 있으니까 미리 팔아놓고 밑에서 다시 잡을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려야 돼요, 사실. 그래서 그 부분이 사실 제가 정리해둔 전략집이 있습니다. 그래서 유진로봇 전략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로 010-7752-4774로 전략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이 전략에 대해서 모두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빠르게 문자로 전략이라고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